한 조간신문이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매우 구체적인 보도인데요. 삭제했다는 그 북한 원전 건설 문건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북한의 원전 3가지 검토안이 담겼다. 흥미로운 건 감사원의 감사 과정에서 이 문건이 이미 확보돼 있다라는 조선일보 보도가 나왔다는 건데, 자, 1안은 북한 신포에 건설하는 것. 과거 캐도가 경수로 지으려다 중단한 신포에 원전을 지어주자. 그런데 이 신문은 탈원전 기조와 배치되지 않느냐. 만약에 북한이 마음 바꾸면, 변심하면 예산 또 날릴래? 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2안, DMZ에 건설하자. 비무장지대에. 친환경 기조 DMZ 관광 활성화 정부 방침과 역행한다. 3안, 신한울 3, 4호기 원전에서 아예 전기를 송전해주자. 수천억 비용에도 중단하기로 했는데 북한 지원위에 다시 연다고? 말이 안 된다라고 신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신문은 정부가 검토했던 구체적인 원전 검토안 3가지는 이 방안이며 3가지 방안 모두 앞뒤가 안 맞는다라며 무리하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데, 자, 북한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인 김수경 박사님, 일단 뭐 논쟁을 잠시 차치하고서라도 이 3가지 구체적인 전기 지원안이 해당 문건에 담겼다라는 것이 이 신문의 보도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북한이 굉장히 전력 사정이 매우 안 좋죠. 그러니까 2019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가 한 해에 한 5,600억 킬로와트 정도 전력을 생산한단 말이에요. 근데 북한은 한 238이니까 이제 23배 정도 우리가 많이 전력을 만듭니다. 그만큼 전기 사정이 매우 안 좋고 전기가 거의 들어오지 않아서 뭐 공장도 수시로 이제 돌리다가 중단되고 중단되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 협력이라는 게 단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전 정부에서도 계속 남북관계 얘기할 때 에너지 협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고 거기에 뭐 발전소를 지어주자 여러 가지 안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 뉴스가 나왔을 때 많은 국민들이 놀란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정부에서 탈원전을 어떤 기조로 삼고 있는데 북한에 그럼 만약에 원전을 지어주는 거에 대한 아이디어라도 어떻든 제안이 됐다면 그렇게 위험하고 환경적으로 안 좋아서 우리가 탈원전 하기로 했는데 왜 그럼 북한에는 지어주는가? 북한은 괜찮다는 소리냐? 혹은 그 정도 가치가 있으면 왜 우리나라는 그러면은 탈원전 하기로 했느냐, 여러 가지 의문들이 들고 놀랐던 것만은 사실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몰래 지어주려고 했고 뭐 몰래 상납했다라는 이런 표현 같은 것들은 너무 지나친 게 이게 모르게 진행될 수가 없고, 그렇다면 아이디어 정도로 존재하는 거를 우리 이런 거 하고 있어요라고 굳이 발표할 이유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북한 문제라는 게 워낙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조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면 아이디어를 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떨 때 보면 이 아이디어라는 게 굉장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아이디어들도 막 제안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상상력을 엄청 동원해야 되는 영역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북한 남북 관계 이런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차원에서 아이디어가 이제 제안됐을 텐데 이제 이거를 이제 이적행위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버리면 너무 이 프레임을 정치적인 이념적인 것으로 확 틀어버리면서 이제 오히려 다른 문제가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왜 공무원이 그러면 삭제를 했느냐, 그리고 뭐 한수원 이사회에서 원전 폐쇄 결정하기 전에 이미 뭐 그것이 청와대에 보고됐다는 그런 이제 어떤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잖아요. 이런 굉장히 더 중요한 의혹들이 오히려 가려지고 증명도 안 되고 뭐 밝혀질 수도 없는 이게 북풍이다 아니다, 뭐 이적행위다 이러한 소모적인 논쟁으로 옮겨가는 것은 국민의힘에게도 그렇게 좋게 작용하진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두 가지를 짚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 김승현 박사님 말씀에 대체로 이제 수긍하는 편이에요. 좀 지리한 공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아주 세세한 것들, 뭐 USB를 거기서 안 주고 저기서 주지 않냐, 뭐 이런 것들 공방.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조선일보에서 이 세 가지 이제 그 문건에 대해서 취재를 하면서 이게 앞뒤가 안 맞다. 그것은 오히려 야당의 주장에 힘이 빼는 이야기일 수가 있어요. 앞뒤가 딱딱 맞으면 청와대에서 이렇게 지시했고 이 원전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면 봐라, 이게 일관적으로 이렇게 북한에다 해주려고 했다라는 말이 되는데 이 셋 다 이제 좀 앞뒤가 안 맞는다는 자체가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제가 좀 한 가지 더, 이건 제 추론의 영역인데, 저는 여기서 보면은 공무원들의 고충이 되게 느껴진 게 있었어요. 이게 원전 정책과 원전 산업과의 문건이지 않습니까? 탈원전으로 가라고 해요. 청와대하고 전체 분위기는. 근데 이제 뭔가 원전 정책과에서는 남북 관계가 됐건 뭐가 됐건 원전을 어떻게 좀 살려서 가보겠다. 우리의 뭐 산업적인 부분도 있고 원전 업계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런 아이디어라도 한번 내보려고 한 게 아닌가. 그게 이제 맞물려가지고 꼬여버리니까 이게 국가, 저희 뭐야, 감사원에서 감사는 들어온다고 하지 이것저것 다 섞여 있으니까 우르르 삭제를 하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꼬리가 잡힌 게 아닌가. 이건 뭐 저의 추론의 영역입니다만은 이제 그러하고, 그래서 되게 복잡하고 답 없는 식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저는 좀 높아 보여요.
예. 박정하 대변인 청와대에 계셨으니까 여러 개인들의 의견이 지금 조금씩 다 다른데, 자, 청와대 설명도 충분치 않고 야당의 주장에도 근거가 더 필요하다라는 의견은 뭐 공통적인 것 같은데 청와대에 계셨으니까 산업부 공무원의 아이디어라고 하기에는 신포, DMZ, 신한울, 산업부 공무원 국장 밑에 공무원 몇 명이 만들어서 실행하는 규모의 아이디어 수준인가, 첫 번째. 그 두 번째는 별거 아닌 아이디어라면 왜 지웠느냐? 우르르 지워진 거냐? 의도적으로 지운 거냐?
일단은 그 산업부 담당 공무원 내지는 그 일개 과에서 검토하기에는 너무 상태가 커요. 규모가 너무 크고 그것이 갖고 올 우리 사회의 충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뭐 일개 공무원이 했다, 그리고 문서를 공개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산업부와 청와대의 주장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업무의 연락관계, 그 다음에 당시 청와대가 검토했던 얘기, 이런 거 다 검토가 되고 공개가 돼요. 투명하게 공개가 돼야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이 지리한 공방 혹은 뭐 야당이 과하게 대응했다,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무슨 뭐 정치적 공방으로 가니까 그만해야 된다, 아니면 너무 과한 얘기다, 그리고 뭐 우리가 탈원전 하자고 그랬는데 북한에 원전 주는 게 이상하다라고만 묻어둘 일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이게 지금 사실은 뭐 빙산의 일각 내지는 입구로 들어가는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뭐 선거를 앞두고 야당이 이렇게 지나치게 정치 공세를 한다, 혹은 뭐 우리는 탈원전 하기로 했는데 왜 북한에 원전 주느냐, 단순히 이 문제만 끝난다고 저는 보여지지 않아요. 지난 몇 년 동안 북미 관계, 그 다음에 한반도 내에서의 남북 관계에 있어서 왜 문재인 대통령은 그토록 무엇 때문에 북한에 무언가 숙제를 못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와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왜 한반도 문제를 미국과 의견이 좀 다른 듯한 느낌을 계속 받고 있는지, 과연 그렇다면 그때 당시 몇 년 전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의 논의 과정에서 우리는 국민들이 알지 못하는, 그다음에 국회가 동의하지 않은 어느 선까지가 얘기되고 있었는지에 대한 이제 시작이 저는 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건이 단순히 그냥 뭐 우리는 원전 안 하기로 했는데 왜 북한에 원전 주기로 했느냐, 혹은 뭐 선거 앞두고 뭐 했느냐, 야당의 공세가 과하다라고 치부하고 끝낼 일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냥 지리하게 계속 공방할 일도 아니고요. 빨리 이 문제를 종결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청와대가 얘기하는 것처럼 전혀 문제가 없고 떳떳한 일이라면 저는 문건 공개하면 되고, 그동안 있었던 연락관계 다 확인하면 되고, 야당이 얘기하는 국감 내지는 특검까지도 받아서 빨리 종결시키는 것이 이 논쟁을 없앨 수 있고, 그다음에 추가적인 우리 사회가 또 다른 비소모적인, 소모적인 논쟁으로 빠져들어가지 않는 그런 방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저는 청와대가 뭐든지 다 공개를 하고, 혹은 국회에서 하자는 요구가 있다면, 야당이 하자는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요구가 있다면 저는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